김영환 충북지사가 재임 2년도 안 돼 검찰에 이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까지 3번이나 고발되는 진기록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전국의과대학교수협의회는 지난 9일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등의 혐의로 김 지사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에 고발했습니다. 김 지사가 교육부 산하 의과대학 배정위원회에 충북도청 국장급 공무원을 참석시켜 충북대 의대 입학정원을 49명에서 200명으로 증원해 공무집행을 방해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. 이에 앞서 김 지사는 지난해 8월 시민단체로부터 14명이 사망한 오송참사와 관련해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시민재해 혐의로 검찰에 고발됐습니다. 오송참사와 관련해서 김 지사는 지난 1일 청주지검에 소환돼 16시간 동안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. 지난해 12월에는 서울 종로구 북촌한옥 건물과 토지를 담보로 청주 A업체 대표로부터 30억 원을 빌린 사실이 알려진 뒤 시민단체로부터 수뢰 혐의 등으로 검찰에 고발됐습니다. 김 지사의 바람 잘 날은 언제일까요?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.